자, 1차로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다 놨어요. 자, 홀드 상태에서 차 안 움직이죠?
예.
사이드 채운 것과 똑같은 상태예요. 근데 안 움직이잖아요. 홀드예요, 이게. 그래서 홀드 풀지 말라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악셀 밟으면 나가는데 우리 기사 아저씨들이 신호대기하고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악셀을 푹 밟으면 이렇게 돼요. 얘는 템포가 없어요. 그냥 바로 가요. 그러니까 악셀 밟을 때 살짝 밟아줘도 밟았다 놓고 움직일 때 밟아주면 스무스하게 나가요.
위험하게.
자, 봐봐요. 지금 상태에서 브레이크만 밟았다 놓으면 얘가 서면은 안 가요. 근데 홀드를 풀어놓고 차를 움직이면 브레이크 놔도 가요. 움직여요. 브레이크 밟아서 놓으면 얘가 슬슬 움직여요. 근데 비탈길 같은 경우는 굴러가요, 그냥. 그러니까 오토 홀드는 필수로 다 그냥 넣어놓으시면 돼요. 이걸 건들지 마요. 그냥 아예.
쓰라.
자, 회생제동 2단이에요, 지금. 2단시 어떻게 되나 봐봐요. 브레이크 안 밟았어요, 아직. 이게 회생제동 2단이에요. 자, 1단으로 갈게요. 놨어요. 한참 가죠.
네, 많이 밀려요.
그죠? 네. 자, 회생제동 완전히 풀었어요. 브레이크 밟은 거예요. 어디까지 와요?
많이 밀려요.
자, 이게 조금 더 세게 밟으면 팁으로 해서 사람 쏟아요. 그래서 회생제동을 넣어놓고 안 넣어놓고 차이예요. 2단위로 갔을 때 회생제동 2단을 놓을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냥 밟으면 꽂혀요. 그죠?
네.
근데 2단을 놓고 갈 때 브레이크를 써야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. 그냥
아, 예, 아,
뭔지 알죠? 예. 그렇지 않으면 아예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돼요. 그죠? 그러면
리타더 쓸 일이 없어요, 그럼.
retarder라는 게 없어요.
아,
회생제동 자체가 retarder라고.
이게 여기 없어요?
아, 이건 아니에요. 이건
아,
아,
얘가 회생제동 자체가 retarder야.
그거 리타더 그러면 걸어놓고 다니는 거네요,
아,
예.
그냥. 아,
그럼 브레이크를 거의 안 밟는다는 거네.
브레이크를 거의 마지막 가서 밟으시겠죠?
그러니까요.
예. 지금 상태에서 거의 밟을 일이 거의 없어요.
그러니까 다 가가지고 슬락할 때에 브레이크 밟는 거죠?
예, 살짝.
지금 이 상태에서 2단 넣어놓으니까 그냥 막 쓰잖아요. 자, 정류장 들어가고
눈 온다 그러면 열차.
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오토 홀드는 쓰게끔 한 거잖아요, 지금.
네.
근데 예전에 한번 성남 쪽에서 사고 난 게 하나 있었잖아요.
네.
언덕길에서 세워놨다가 그 뒤에서 차단했을 때 끌었을 때 차가 굴렀던 거.
네. 자, 그거는 뭐냐면 임의적으로 프로그램에서 삭제시켜버렸어요.
아,
자, 아까 봤듯이 오토 홀드가 걸렸을 때는 어떻게 출발해야 돼요?
예.
툭 하면서 출발을 해요.
악셀, 예.
네.
근데 오토 홀드가 안 걸렸을 때는 그냥 출발이 돼요.
아,
자, 오토 홀드 걸렸을 때는 브레이크가 풀리면서 출발되는 거라 한번 툭 소리가 나면서 출발돼요.
한 박자 쉬고 나간다는 거.
네. 근데 오토 홀드가 안 걸리면 그냥 스무스하게 나가버려요. 오토 홀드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?
그냥 팍 튀어나가요.
빨리빨리 다닐 수 있겠지.
아,
자기들은 빨리 다니기 위해서 그거를 해제시켜버려요. 임의적으로. 근데 그렇게 하고 해서 그것 때문에 대형 사고가 난 거죠. 우리는 오토 홀드를 해제시켜달라 그래도 해제시키지는 않아요. 오토 홀드는 무조건 그래서 넣어놓고 다니라고 하고요.
저 가도 되죠?
오토 홀드를 꼭 필요가 없다 그러면 끄고 다녀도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사고 나면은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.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. 자, 오토 홀드 무조건 건들지 마세요.
2단.
예.
켜져 있는 상태에서. 그 다음에 회생제동 1단이든 2단이든 넣어놓고 다니시는 거는 자유겠지만 회생제동을 풀고 다니지 마세요.
2단.
아까 보셨다시피 제동 이 구간이 엄청 길어요. 아, 나 저기서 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다간 큰 오산이에요. 회생제동 꼭 넣어놓고 다니시고. 자, 빗길 얘기했죠. 빗길에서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. 회생제동이 저놈이 빗길에서는 풀려요. 쭉 가다가 회생제동이 쫙 작동됐다가 갑자기 딱 풀려버려. 그러면 차가 앞으로 쭉 나가겠죠. 그러면 이거, 네?
그게 지금 수소차도 그러지 않나요? 수소차도 약간 그런 느낌 나잖아요.
왜? 그런 기능이 있어요. 그럴 때 다시 놓다 끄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게 빨라요. 그때는 회생제동 껐다 킨다고 이렇게 손대가 되면 사고 나니까 브레이크 껐다 가는 게 빨라요. 자, 그 다음에 IC 절대 끄면 안 돼요. 이거 끄면 단말기 다 안 들어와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저쪽에 소화기 손대시면 안 되고, 불이 났거나 화재 시에만 건드리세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비상 저기도 긴급도 손대시면 안 되고, 제가 손대지 말라는 거 몇 가지 되죠.
네.
그거는 손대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출발 시 급가속 절대 하면 안 돼요. 얘는 브레이크 그냥 악셀에 조금 힘만 가면은, 내 다리에 힘만 가면은 그냥 가요. 내 다리가 힘을 얼마만큼 주냐에 따라서 지가 가는 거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실수하면은 사고는 내가 나는 거야. 그리고 얘가 아까 들었죠? 소리가 하나도 안 나죠? 밖에서 못 들어요. 밖에서 등 돌리고 하는 사람 절대 이거 못 들어요, 이 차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전방주시 확실하게 하시고, 특히 주차장 들어왔을 때 나갈 때 전방주시 확실하게 하세요. 사람 까는 일 비일비재하니까.
그것만 조심하시면 이 차는 되게 운전하면 되게 편해요. 문짝 이 앞문 속도가 빨라요. 그죠? 근데 이게 빠르다 보니까 출발도 빠르겠죠. 못 모르고 여기 와서 다리 딱 올렸는데 문 닫혀서 다리 낀 사람하고 그냥 아웃이에요. 그러니까 출발할 때 항상 룸미러 잘 보고 다니시고, 네, 교육 받으시냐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. 네, 안전하게 집으로 가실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운전하실 때 진짜 안전운전 조심하시고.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